구의 지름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받침대를 포함해도 높이 이십삼 점 팔 센티미터로 작은 지구본 모양의 해시계입니다. 세종대왕 때 만들어진 반구형의 앙부 일구는 북극을 향해 영침을 고정해야 해서 특정 장소에서만 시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형 원구는 휴대형 해시계입니다. 길쭉한 T자 모양 시침의 그림자가 아래 홈에 맞도록 구를 돌리면 시간이 표시됩니다. 특히 일형 원구의 특징은 시침과 별도로 십오 창이 있다는 점입니다. 동그란 창에 몇 시인지 알려주는 글씨가 뜨는 겁니다. 또 구 하단부는 북극이 아닌 남극을 향하도록 만들어져 적도 이남을 비롯해 지구 어디서든 시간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이제 둥근 간단한 형태의 해시계가 있는데 그 속에 새로운 우리의 전통 그 십오 장치가 포함이 되어 있는 복합적인 기술 개발이라 생각이 됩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이라는 제작 시기와 상직현이라는 제작자 이름도 새겨져 있습니다. 상직현은 국왕의 호위와 궁궐 방어를 맡던 무관으로 일본 수신사 경험을 통해 다양한 문물을 접했던 걸로 추정됩니다.
과학적으로 정교한 다양한 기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가치와 예술적인 품격을 지닌 명품 해시계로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일형 원구가 어떻게 해외로 나갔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난 삼월 미국 경매 사이트에서 국외 소재 문화재재단이 낙찰받아 국내로 돌아왔습니다. SBS 이주상입니다.